샬롬, 샬롬, 샬롬. 우리 주 예슈아 이름으로 오늘 예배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자, 오늘 호세아 4장 말씀입니다. 한 주간 동안 정말 씨름을 했습니다. 씨름을 했어요. 우리 같이 또 말씀을 듣고 또 하나님 앞에 또 살아냈으면 좋겠습니다. 자, 기도하고 또 성경 읽고 말씀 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찬양합니다. 주님 사랑합니다. 우리 가운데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고 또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매일매일 또 매주 말씀을 통해 알아갈 수 있는 이 은혜를 베풀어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호세아 4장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우리가 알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또 말씀을 듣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거듭나고 또 예슈아의 제자가 되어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런 삶을 우리가 살아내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슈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우리 4장 우선 3절까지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이스라엘 자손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여호와께서 이 땅 주민과 논쟁하시나니 이 땅에는 진실도 없고 인애도 없고 하나님을 아는 지식도 없고 오직 저주와 속임과 살인과 도둑질과 간음뿐이요 포악하여 피가 피를 뒤이음이라. 그러므로 이 땅이 슬퍼하며 거기 사는 자와 들짐승과 공중에 나는 새가 다 쇠잔할 것이요 바다의 고기도 없어지리라. 아멘. 자, 4장 1절에 말씀하죠. 이스라엘 자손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여기 지금 이스라엘 자손들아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 그 다음에 보면 여호와께서 이 땅 주민과 논쟁하신다고 그랬죠. 이 논쟁이라고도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뭐 소송한다라고도 말할 수 있어요. 그래서 지금 호세아 선지자가 두 그룹으로 지금 나누고 있어요. 하나는 이스라엘 자손들아 라고 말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또 한 부류는 뭡니까? 이 땅 주민, 이 땅 거민, 이 땅에 거주하는 사람. 그러니까 두 그룹으로 지금 나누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이스라엘 자손들아 라고 말하는 것은 그러니까 들으라. 너희들이 들을 자들이 누군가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죠. 그러니까 이스라엘의 모든 사람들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 항상 항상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는요, 들을 귀가 있는 사람들에게 말씀하세요.
지금 이 호세아서 안에서도 이스라엘 자손들, 이 사람들에 대해서는 이 사람들은 정말 소수의 사람들을 말하는 거예요. 지금 하나님의 말귀를, 하나님 말씀을 알아들을 수 있는, 말귀를 알아듣는 사람들, 그 사람들에게 지금 말씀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시대도 마찬가지고 어떤 시대나 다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 또 그 사람들을 하나님이 사용하시고 그 사람들을 통해서 주님이 예배를 받으시고 경배를 받으세요. 지금 이제 4장부터는 본격적으로 무슨 얘기를 하시냐면, 그러니까 이스라엘이 심판받을 수밖에 없는 이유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앞에서 호세아 선지자의 그 가정사를 통해서, 가정의 모습을 통해서 이스라엘과 하나님과의 관계를 말씀하셨죠. 그리고 3장 마지막 부분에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마지막 때에 있을 일까지 정말 이 백성이, 이스라엘이 메시아를 찾을 것에 대해서까지도 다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4장부터 이스라엘이 왜 심판받을 수밖에 없는지에 대해서 말씀하시는데, 그 가장 중심부에 누가 있었냐면 제사장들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심판하실 수밖에 없는 아주 가장 큰 원인이 뭐였냐면 제사장들이었어요. 그리고 선지자들. 왜 그러냐면 이 사람들은 진짜 제사장이 아닌 거죠. 제사장의 역할은 뭡니까? 제사장은 뭘 하는 사람들이에요? 두 가지 일을 하죠. 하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는 일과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예배하는 일입니다. 그러니까 당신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말씀을 가르치고 또 예배를 인도하는 사람들이 제사장들이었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서 또 선포하는 사람들이 선지자들이었어요. 그런데 이 사장에 의하면 가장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인도해야 할 이 제사장들이 타락했다는 거죠. 그래서 심지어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7절에 보면 그들은 번성할수록 범죄한다. 그러니까 제사장이 많을수록 오히려 범죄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시대가 하나님께서 심판하실 수밖에 없는, 이 북이스라엘을 심판할 수밖에 없는 아주 중요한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제사장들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영적인 지도자라고 하는 사람들. 그러니까 제사장들이 타락하면 그 다음에 어떻게 될까요? 제사장들이 하나님 말씀 올바로 가르치지 못하니까 어떻게 될까요? 백성들도 똑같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4장에 보면 4장 전체 내용이 바로 그것에 대해서 지도자들이었던 제사장의 변질과 타락에 대해서, 그리고 그 지도자들이었던 제사장들이 잘못 가르친 백성들이 또 어떻게 살았는지에 대해서 지금 4장 안에 말씀해 주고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구나, 이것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 말씀을 전하기 위해서 먼저 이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이 땅에 1절에 보세요. 진실도 없고 인애도 없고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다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 안에 반드시 있어야 될 것. 여러분, 이 세 가지는요, 여러분 가정 안에 반드시 있어야 될 거예요. 그리고 이 대한민국 사회에 꼭 있어야 될 거예요. 전 세계 모든 나라에 이 세 가지는 반드시 있어야 될 겁니다. 이것이 없으면, 있어야 할 것이 없으면 그 다음에 어떤 일이 벌어져요? 2절에 저주, 속임, 살인, 도둑질, 간음, 포악하여 피가 피를 뒤이음이라. 피 흘리는 일들이 계속해서 일어난다는 거예요. 반드시 있어야 할 것이 없어지면 여러분 그 공간은 정말 악으로 가득 차게 되어 있습니다. 자, 있어야 할 것 세 가지를 말씀해 주고 있는데, 자, 진실. 여러분 여기 나오는 그 히브리어는 굉장히 중요해요. 성경에서 중요한 단어이기 때문에 제가 히브리어로 말씀드리면 에메트라는 단어입니다. 따라해 봅시다. 에메트. 예, 에메트. 에메트는 뭐냐면 여러 가지로 번역이 돼요. 자, 에메트는 가장 기본적인 단어의 이 에메트의 뜻은 진리입니다. 진리. 자, 또 어떤 말로 할 수 있을까요? 진실, 신실, 성실, 확실함. 자, 이렇게 번역이 됩니다. 그 다음에 나오는 단어가 뭐냐면 인애가 없다 그랬죠. 인애가 없다. 인애는 따라해 봅시다. 헤세드. 예, 헤세드입니다. 헤세드. 헤세드는 인애라고 말했지만 사랑이에요. 은혜, 사랑, 자비, 긍휼 이렇게도 번역이 돼요. 그 다음에 또 뭐라고 말씀하세요? 하나님을 아는 지식. 다트 엘로힘이라고 말합니다. 다트, 지식, 엘로힘, 그러니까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에요. 다트 엘로힘 이렇게 말하는데요. 지금 이스라엘 안에 뭐가 없다고요? 에메트가 없고 헤세드가 없고 다트 엘로힘이 없는 거예요. 이 세 가지가 없는 거예요. 이 세 가지가 왜 없습니까? 이 세 가지가 왜 없습니까? 지도자들이 그렇게 살지 않았고 지도자들이 가르치지 않았기 때문에, 올바로 가르치지 않았기 때문에 이스라엘 사회 안에 반드시 있어야 될 것, 여러분, 지금 이 진실, 인애, 하나님을 아는 지식 이렇게 말했는데, 신약에 보면, 먼저 구약을 보고 있으니까 먼저 구약을 먼저 한번 볼까요? 구약에 보시면 출애굽기 34장에 보시면 이렇게 말씀하세요. 6절에 이렇게 말씀하세요. 여호와께서 그의 앞으로 지나시며, 그러니까 모세가 하나님을 만났죠. 근데 그 장면이에요. 모세가 하나님 만난 그 장면인데 이렇게 기록하고 있는 거예요. 여호와께서 그의 앞으로 지나시며 선포하시되, 그러니까 하나님 자신이 어떤 분인가를 선포하시는 거예요. 여호와라 여호와라 자비롭고 은혜롭고 노하기를 더디하고 인자와 진실이 많은 하나님이라. 하나님이 어떤 분이시라고 말씀하냐면 자비롭고 은혜롭고 노하기를 더디하시고 그 다음에 인자와 진실. 자, 여기 말씀하고 이 인자와 진실 이 말씀이 바로 헤세드와 에메트예요. 자, 여기뿐만 아니라 잠언 16장에도 이 말씀이 나오고요. 시편 57장에도 나오고요. 여호수아 2장에도 나오고 또 시편 86장에도, 시편 86장에 보면 다윗의 시죠. 다윗의 시인데 이 말씀을 그대로 인용해서 다윗의 시에 들어가 있어요. 인자와 진실, 헤세드와 에메트. 뭘까요? 여러분 이제 신약 성경에 보면 이게 뭔지 더 정확하게 나와요. 여러분 요한복음 1장을 한번 보세요. 요한복음 1장. 1장 14절에 보면, 그러니까 지금 요한복음 1장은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오신 것에 대해서 사도 요한이 묘사를 해주고 있잖아요. 그래서 14절에 뭐라고 말씀하세요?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뭐가 충만하다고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지금 구약에서는 인자, 진실 이렇게 번역했는데 여기 신약에서 은혜와 진리라고 번역했어요. 저는 이 단어를 좀 통일시켰으면 좋겠어요. 똑같은 단어예요. 여기서 말씀하고 있는 은혜와 진리, 이 헤세드와 에메트예요. 헬라어로 말하면 알레데이아, 진리. 그 다음에 은혜, 헤세드는 카리스예요. 근데 같은 단어란 말이에요. 같은 의미란 말이에요. 자, 하나님의 성품 안에 있는 것이 은혜와 진리, 인자와 진실.
사랑과 진리라고 말을 해도 돼요. 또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오셨는데 예수님 안에 뭐가 충만하다? 무엇이 충만하다? 은혜와 진리. 헤세드와 에메트가 예수님 안에 충만하다. 그 다음 또 말씀하시죠. 17절에 율법은 모세로 말미암아 주어진 것이요 은혜와 진리는 이 헤세드와 에메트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온 것이라. 그러니까 결국 이 은혜와 진리, 그 다음에 여기 호세아서에서 말씀 번역하고 있는 진실, 인애, 이거는 뭐라는 거예요? 누구의 성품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성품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성품이시고 그 다음에 예수님 안에 이 성품으로 가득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헤세드와 에메트는 그래서 성경에 보면 같이 쌍으로 다녀요. 여러 곳에서 은혜와 진리가 같이 다녀요. 하나님의 성품이기 때문에. 여러분, 은혜는 뭡니까? 정말 값없이 주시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 은혜를 아는 자들은 어때요? 용서합니다. 사랑합니다. 진리를 아는 사람, 이 진실한 사람들은 어떻게 삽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가장 귀하게 여겨요. 그래서 그 말씀으로 살아요. 그리고 말씀대로 살아요. 그래서 진리는 한마디로 얘기하면 뭐냐면 내가 내 전 존재를 기댈 수 있는 게 진리예요. 진리는 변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세상은 계속 바뀌죠? 계속 바뀌고 무엇이 진리인지 사람들은 몰라요. 그래서 헤맵니다. 근데 하나님은 변하지 않아요. 하나님의 사랑도 변하지 않고요. 하나님의 말씀도 변하지 않아요. 이사야서 40장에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들어도 하나님의 말씀은 영영히 서리라. 하나님의 진리, 하나님은 변하지 않으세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선택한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결국은 뭐가 지금 없다는 겁니까? 하나님이 계시지 않다는 뜻이에요. 하나님이 계시지 않으니까 어때요? 저주하고요, 속이고요, 살인하고 도둑질하고 간음하고 피가 끊임없이 이어지고 이런 사회가 되어버렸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 사회라는 거예요. 이스라엘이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 사회가 되어버렸다는 거예요.
여러분, 아담이 범죄했을 때, 아담이 범죄하고 나니까 땅이 어떻게 됐습니까? 땅에 엉겅퀴가 나고 땅이 저주를 받게 됐어요. 왜? 땅이 잘못했습니까? 사람이 잘못했기 때문에. 이 피조 세계를 대표하는 것이 인간이기 때문에 인간이 타락하고 나니까 땅에 엉겅퀴가 나고 어때요? 사람의 말을 듣고 사람이 다스려야 될 땅이 어떻게 합니까? 이 피조 세계가 인간을 공격합니다. 관계가 파괴되고 깨져버렸어요. 그 얘기를 여기 또 하고 계세요. 뭐라고 말씀하세요? 3절에 그러므로 이 땅이 슬퍼하고 거기 사는 자들 그리고 들짐승 공중에 나는 새가 다 쇠잔해질 것이다. 쇠퇴해질 것이다. 바다의 고기도 없어질 것이다. 여러분, 지금 이 세계에서 일어나고 있는 일들을 통해서 기후변화라든지 이 세상에서 일어나고 있는 일들을 우리가 보고 있잖아요. 실제로 보고 있잖아요. 말씀 그대로예요. 인간의 타락이 이 피조세계를 엉망으로 만들고 이 자연을 엉망으로 만들고 들짐승들, 짐승들이 고통을 당하고, 여러분 이 AI라든지 이런 것들이 왜 왔습니까? 인간의 타락으로, 인간의 잘못된 것으로 동물들이, 짐승들이 고통을 당하고 있잖아요. 여러분, 땅이 그 사람들을 토해냅니다. 이 세상, 이 나라가, 그리고 여러분 세계, 전 세계가 앞으로 어떻게 될 것 같습니까? 이 지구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여러분, 이스라엘의 죄는 단순히 그냥 자기들의 죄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피조 세계도 이렇게 영향력을 미쳤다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어요. 여러분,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 삶, 헤세드와 에메트가 없는 삶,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는 삶은 정말 짐승처럼 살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그 고통을 다 누가 받아요? 인간이 받게 되고 피조세계, 들짐승들, 새들, 바다의 물고기들, 이 모든 영역으로 이 전 세계 모든 피조세계 안으로 이 인간의 죄에 영향력이 미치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이제 이 이스라엘 사회가 이렇게 정말 악해졌고 이스라엘 사회 안에 이렇게 살인이 있고 도둑질이 있고, 이게 2절에 말씀하고 있는 이게 다 뭡니까? 십계명에서 말씀하고 있는 말씀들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사회가 이렇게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 삶으로 완전히 타락해 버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중심부에 누가 있었냐면 제사장들이 있고 선지자들이 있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들으면서 정말 진리가 없는 삶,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가 없는 삶, 이 삶이 얼마나 인간을 피폐하게 만들고, 여러분 몰래 갈 것도 없어요. 우리 가정을 얼마나 피폐하게 만듭니까? 가장 행복해야 할 가정이 가장 정말 지옥으로 변하는 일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오늘 이 말씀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우리가 먼저 하나 실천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게 뭐냐면, 여러분, 온 세계가 정말 하나님의 진리로 가득하고 온 하나님의 은혜로 가득하고 헤세드와 에메트와 하나님을 아는 지식으로 가득했으면 좋겠죠. 그런 날이 와요. 물이 바다 덮음같이 여호와를 인정하는 지식이 가득한 날이 분명히 옵니다. 여러분, 그러기 위해서 시작이 어디냐면 가정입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가정이, 우리 예슈아의교회 우리 성도님들의 가정이 하나님의 이 진리, 정말 예수님이 계시는 은혜와 진리가 예수님 안에 충만하다 그러는데 그 예수님이 계시는 그런 가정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진리로 가득하고. 그래서 우리가 어디에 기대해 삽니까? 세상에 기대해 사는 것이 아니라, 돈에 기대해서 사는 것이 아니라 무엇에? 예수님께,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신 그 예수님께 우리가 기대어 사는 우리 가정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시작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 예슈아의교회 우리 모든 가정이, 가정마다 정말 예슈아로 충만해서 여러분들이 행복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아버지들이 먼저 회복되기를 원합니다. 남편들이 회복되기 원합니다. 그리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가정에서 가정의 제사장들이 먼저 회복되고, 그래서 가정이 하나님의 헤세드와 에메트, 하나님 아는 지식으로 먼저 가정의 제사장들이 회복되고, 그리고 그 가정이 정말 그 제사장에 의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가르쳐지고 제사장이 먼저 본을 보이고, 그렇게 여러분들 가정이 회복되기 원합니다. 또 가정에 아버지 남편이 아닌 또 아내 제사장 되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분명히. 그죠? 가정마다 다르죠. 남편이 모두 다 제사장이 될 수는 없어요. 또 믿지 않는 남편이 있을 수도 있고요. 그러면 그 가정에 하나님께서 제사장으로 세우는 사람들이 있을 거예요. 말씀을 가진 사람들. 그분들이 하나님 앞에 올곧게 서서 먼저 가정을 위해서 정말 기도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 가정이 변화되고 회복되어서 또 가정 가정마다 변화되어서 이것이 확산되어 나갈 때 여러분, 전 세계 모든 가정들이 변화된다면 그렇게 할 수 있잖아요.
여러분, 작은 시작입니다. 우리 예슈아의교회 가정들이, 제사장들이 먼저 회복되기 원합니다. 더 이상 비틀거리지 말고. 오늘 성경을 보면 제사장들이 낮에 비틀거리고 넘어진다고 그래요. 5절에. 비틀거리고 넘어지지 말고 정말 굳건하게 서서 하나님의 진리로 가득하고 하나님의 헤세드, 하나님의 사랑으로 가득하고 하나님을 아는 지식으로 가득해서 또 가정을 그렇게 세우는 축복이 우리 예슈아의교회 모든 성도들 가정 가운데 있기를 우리 주 예슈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예슈아의교회 가정들마다 하나님의 은혜를 부어주셔서 진리로 또 하나님의 그 은혜로, 에메트로, 헤세드로, 하나님 아는 지식으로 회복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 예슈아의교회 가정들마다 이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회복된 가정들이 되게 도와주시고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시는 가정, 가장 행복한 가정들로 회복될 수 있도록 아버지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 가정들마다 하나님께서 제사장으로 세운 우리 성도들마다 하나님께서 굳건하게 붙들어 주시고 또 정말 사랑으로 또 진리로 하나님을 아는 지식으로 참된 지식으로 예수의 그 사랑으로 가정을 일으킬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 우리 예슈아에게 우리 모든 성도님들 가정들마다 오늘 이 은혜가 헤세드와 에메트와 다트 엘로힘, 하나님 아는 지식으로 충만하게 되기를, 그래서 회복되기를 다시 한번 축복합니다. 드리신 헌금을 위해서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 헌금 드리세요. 여러분의 마음을 드리세요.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의 마음으로 드린 그 헌금이 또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쓰여지도록 여러분 반드시 드리세요. 여러분의 마음입니다. 여러분의 그것이 중심이고, 여러분이 드린, 하나님께 드린 그곳에 여러분의 마음이 있습니다. 여러분의 재물이 있는 곳에 여러분의 마음이 분명히 있어요. 여러분의 재물을, 재정을 어떻게 쓰느냐, 거기에 마음이 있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 앞에 꼭 드릴 수 있기를 여러분의 권면 드립니다. 드리신 예물을 위해서 기도하고 또 축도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앞에 드린 귀한 예물들, 하나님 그 손길을 통해 영광을 받으시고, 예물 드린 가정마다, 예물 드린 손길마다 하나님의 충만하고 또 거룩한 은혜가 하나님께서 이 세대에 부어주실 수 있는 모든 그 은혜가 그 가정들마다 부어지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이 예물 쓰이는 곳에 하나님께서 기름 부어주시고 오병이어의 기적이 나타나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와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헤세드와 에메트와 다아트 엘로힘, 은혜와 진리와 사랑과 진리와 하나님 아는 지식으로 가득해서 예수와의 가정 되기 원하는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 가정 위에 그 섬기는 직장과 사업장, 또 행하는 모든 일 가운데 예루살렘과 대한민국과 온 열방의 예슈아의 교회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